요걸로. 오? 이거 봐! <laughs> 뭐야! 신났네요. 와, 아니 근데 진짜 이것도 대단한 거야. 안녕하세요. 저는 호기심 천국이의 꾹입니다. 우리가 편리하게 사용하는 대부분의 것들이 처음부터는 원래 형태를 띠지 않았다는 사실 여러분들도 알고 계셨습니까? 오늘 소개해드릴 이 물건은 동물의 가죽이나 비단이 이것을 대신했다고 합니다. 편리함과 또 보존성이 좋은 대체 물건을 찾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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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국에서 처음 발명되어서 지금의 형태를 띠고 있다고 하는데 어떤 건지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호기심 박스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호! 바로 종이입니다. 자, 이 종이라는 거는 이제 기록을 하거나 뭔가 만들거나 이런 거에서 아주 중요한 물건이죠. 근데 물이나 뭐 불 이런 거에 굉장히 취약한 모습을 보이죠. 그런데 오늘 이 종이가 그렇게 약하다는 인식을 확 뒤집어 놓을 수가 있는 종이의 엄청난 능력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호기심, 종이 얕보면 큰 코 다쳐! 자, 이번 실험은 종이 한 장의 엄청난 힘입니다. 자, 종이 한 장이 지켜내는 엄청난 힘을 여러분들 곧 목격하실 텐데 두 눈 크게 뜨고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준비물은 이렇게 종이 한 장과 자와 지우개, 테니스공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방법은 이런 받침대 하나를 딱 대고요. 자를 이런 식으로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지우개를 떨어뜨려 주게 되면 <laughs> 자, 지우개를 떨어뜨려도 넘어가고 공을 떨어뜨려도 아이고, 그냥 확 넘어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자에다가 이 종이 갑옷을 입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딱 올려주고요. 자, 여기다가 조금 가벼운 지우개부터 다시 한번 떨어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호호호호! <laughs> 잠깐만요. 이번엔 공으로. <laughs> 엄청 세게 했는데, 야, 보셨어요? 아니, 이렇게 내려쳐도 이거 봐! <laughs> 뭐야! 이게 바로 종이 한 장의 힘인 겁니다. 와, 어떻게 해서 이 종이 한 장으로 이렇게 강력한 힘이 생겨난 걸까요? 이거는 이제 테니스 공이 자를 치는 순간 주변의 공기가 순식간에 부피가 커지면서 내부 기압은 줄어들게 되는데 바깥면 대기압이 A4 용지를 아래로 누르게 되는 겁니다. 대박이지? 너무 신기하지? <laughs> 자, 다음 실험은 종이로 과일을 자를 수가 있다고? 호기심 천국이가 시즌1 땐가 종이 그라인더를 만들어가지고 정말 다양한 것들을 막 썰어봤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만한 엄청난 파괴력은 아니지만 안전하게 종이로 과일을 자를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이렇게 A4 용지 하나를 준비를 해주시고요. 잡지책도 하나 준비를 해주시고요. 자신이 좋아하는 과일들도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요 A4 용지를 가지고 칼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4 용지를 일단은 반으로 잡아주시고요. 자, 이 선에 맞춰가지고 반에 반을 잡아주시고요. 반대쪽도 반을 접어주시고요. 위쪽을 오징어 머리 모양으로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삼각형으로 오징어 머리를 만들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삼각형 요 밑에 부분에 맞춰가지고 반으로 접어줍니다. 자, 반으로 접어준 다음에 올리면서 요 오징어 머리 꼭대기에 맞춰가지고 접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접은 선이 요 가운데에 보일 거예요. 요거 반대로 계단식으로 접어주시면 돼요. 요 계단식으로 접어준 요 끝에 선에 맞춰가지고 한 번 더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지금 가운데에 이런 식으로 접혀있는 모습 보이시죠? 요거를 삼각형으로 접어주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펼쳐가지고 보면은 여기가 지금 이렇게 집처럼 이렇게 벌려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를 맞춰가지고 반대로 누르면서 안쪽으로. 자, 이렇게 해준 다음에 풀을 발라주시고요. 반을 접어서 접착을 시켜주시면 아주 무시무시한 안전한 종이칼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와, 요걸로 잠깐만요. 일단은 제일 약한 녀석부터 한번 공략을 해봅시다. 바나나 속살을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주 귀여운 바나나 속살입니다. 와, 아슬아슬. 오! 이야, 잘렸어, 잘렸어, 잘렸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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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뭉툭해졌어. 일회용이네. 근데 아주 간단스럽게 아주 강력한 칼을 만들 수가 있다고 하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이런 잡지책을 준비해달라고 했잖아요. 이 친구를 약간 띠 형식으로 만들어주면 아주 강력한 칼이 된다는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아주 간단스럽게 잘라준 것만으로도, 아니다, 좀 느낌 좀 내줘야지. <laughs> 좋았어. <laughs> 잡지책으로 만든 칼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A4 용지 칼로는 좀 힘겹게 잘라냈습니다. 하지만 우와, 아주 간단스럽게 잘리는 모습입니다. 오! 아니, 날카롭진 않거든요? 그렇다면 귀여운 포도, 은근히 껍질이 있기 때문에 자르기가 힘듭니다.
아, 아깝다. 아, 잠깐만요. 포도가 가만히 있질 않으니까 우리 발레 PD님께서 과일을 좀 잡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과일을 좀 잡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과일을 꽉 잡아주고 한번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들어갔다. 칼 들어갔어. 오! 이야, 진짜 깔끔하게 잘렸어. 오, 잠깐만요. 더 딱딱한 거 해봅시다.
끝판왕.
끝판왕. 자, 잡아주세요. 꽉 잡아주세요. 오! 야, 이거 봐! 잠깐만! 바뀌었어! <laughs> 와, 아니 근데 진짜 이것도 대단한 거야. 아니, 종이로 여기까지 썰었어요. 지금 반까지 썰었는데 사과 심지가 굉장히 딱딱해서 그거를 뚫지를 못하네요. 아, 아깝습니다. 아, 대박입니다. 자, 이제 들어가 주세요. 자, 마지막 실험은 물을 흡수하는 속도가 다르다고? 종이가 물을 흡수하는 거는 조금 이해가 되는데 종이마다 물을 흡수하는 속도가 다르다는 거는 조금 여러분들에게 생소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실험을 통해서 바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지요. 자, 일단은 준비물은 이렇게 종이 여러 가지를 준비를 해줬는데 색종이, 화선지, 습자지, 신문지 네 종류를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은 이 친구들을 속도를 알아봐야 되는 거니까 조금 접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십자로 접어가지고, 자, 요 가운데에 맞춰서, 자, 이런 식으로 편지 봉투 접듯이 짜자잔. 자, 이런 식으로 나머지 친구들도 좀 접어주도록 할게요. 자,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네 개 다 편지 접듯이 접어줬고요. 이 친구들을 이제 물에다가 담궈가지고 물에 젖는 속도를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발레 PD님하고 간단스럽게 한번 대결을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네 가지가 있잖아요. 가장 빨리 펴질 것 같은 거, 요거를 맞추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지면 땅콩.
이마에다가요.
예, 이마에다가 땅콩.
일단 그러면은
네, 레이디 퍼스트. 한 가지만 고르세요, 한 가지만.
한 가지만요. 습자지 하겠습니다.
오, 습자지. 그렇다면 저는 요거 유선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이런 두꺼운 종이가 오히려 더 빨리 펴질 것 같기도 해. 한 가지 더.
그럼 저는 화선지 하겠습니다.
오케이. 잠깐만, 내가 먼저 줘, 이번엔. 제가 화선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설명을 안 드렸구나. 이거 이렇게 접은 이유가 이 친구들이 물에 넣으면은 연꽃처럼 활짝 펴진다고 합니다. 이 속도를 볼 거예요. 두 개 동시에 올려야 돼요. 3, 2, 1, 고!
아! <laughs> 뭐야? 얘 뭐 기계야? 지금 습자지가 넣자마자 펴졌고요. 그 다음에 신문지, 화선지는 지금 천천히 서서히 펼쳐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이제야 조금씩 흡수가 되네. 아, 색종이가 약간 코팅이 돼 있어서 그런가 보다. 아하. 신났네요. 이겼다고 신났네. <laughs> 오케이. 패배를 인정하고 땅콩을 맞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리고 고통을 잘 모르기 때문에. 아! <laughs> 아니 그냥 나 때리고 싶어가지고 출근하는 사람이야? 근데 종이의 진짜 종류마다 진짜 꽃이 피어나는 그 속도가 달랐습니다. 어떻게 해서 이렇게 각기 달랐던 걸까요? 이제 물이 종이의 모세관에 흡수가 되면서 이제 종이가 점차 펴지는 건데 종류에 따라서 이렇게 속도가 달랐던 거고, 이런 모세관 현상은 이제 식물이 줄기를 통해서 물을 빨아들이는 것과 같은 현상이라고 합니다. 와, 그런 거였구나. 너무 신기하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우리가 몰랐던 종이의 엄청난 힘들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종이 한 장으로 제가 테니스 공을 집어 던졌는데도 불구하고 그 힘을 견뎌내는 그런 엄청난 힘을 또 발휘를 했고요. 간단스럽게 칼을 만들어가지고 안전한 칼로 과일도 썰었는데 단단하디 단단한 사과도 썰어버렸습니다. 정말 하찮게 생각하던 그런 한낱 종이가 아니었던 것 같네요. 아무튼 이 호기심 천국이는 다음에 더욱 재미난 호기심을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